와우, 와 진짜 맛있겠다.
복불복 게임으로 고기 몰아주기.
고기 뺏기.
아, 왜 그래요?
안 하면 안 돼요? 진짜 걸릴 것 같은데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아, 진짜 제발. 아.
나 진짜 뺏기면 운다 나는.
아.
가위바위보. 오, 가위바위보.
제발, 아 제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
고기 하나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 형아 하나, 둘째 형 하나, 친구 하나, 동생 하나, 하나의 반이라고.
너 너무 잔인한데 이거?
아 진짜.
카메라 켜져 있는데.
아 그래서. 아 그래서.
아 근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먹고도 몰아줬었잖아요.
그래서 제가 하지 말자 했잖아요.
승민아. 네. 뭐야? 뭐냐고.
아,
너가 안 먹어. 먹어.
너 여기 있어봐.
원래 저러지도 않으면 왜 저러지?
그러니까 솔직히 고기 국수잖아요. 배도 고프잖아요. 아니 근데
제가 저런 걸로 저럴래도 아니죠.
근데 너무 크게 리액션했네.
너가 아니야. 아니 그건 뭐라고 할 말이 없다. 근데 진짜.
안 먹어 먹어.
네.
표정 관리 좀 해.
형도 솔직히 아까 피곤하고 카메라 앞에서 좀 티내긴 했었잖아.
뭔 소리야.
근데 이것도 맞는 말이야.
뭔 소리야.
재현아, 너 못 느꼈어? 응. 너도 눈에 보였을 거 아니야.
장준아.
네?
어떻게 생각하냐?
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거 같아요. 셋이 이렇게 갈등이 있는 이유가 재현이 몰카여서 그런 것 같아요.
다 나와. 재현아, 너 마음 정리 좀 하고 나와.
아 너무 하다.
한 입도 못 먹었어.
갑자기 승민이 형이 재현아 넌 어때?
뭐라 그래, 뭐라 그래.
아, 어땠어 기분?
상상하고 싶지 않아요.
아, 진짜.
재현이의 몰카 성공!
성공!
이제 바로 먹으러 가자.
자, 다시 승민이 고기 돌려줘. 승민이 고기 돌려줘.
고기 줘요.
<laughs> 승민이 고기 돌려줘.
저 고기 줘요.
승민이 화나.
형들 다 나갔을 때 뭐라는 줄 알아요? 근데 이게 고기국수인데 고기가 없으니까 승민이 형이 좀 화나지 않아? <laughs> 아, 진짜?
1차원적이야. 너무 순수해. 우리.